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선생님께 한번 질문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지난번에 대박난 나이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한번 질문 드릴 건 맛보기 시리즈 이천이십육 년 조심해야되는 나이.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알고 가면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조금 조심해야 될, 어, 띠와 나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띠는 돼지띠라 판단되십니다.
네,
우선 양력으로 봤었을 때 오월달과 칠월달 사이에 문제가 발생이 되시는데요.
네,
이때 뭐 커다란 사고라든가 횡행이라든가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지는 않으시는데, 어, 동업자에 의해서 피해를 보셔가지고 금전적인 손해가 발생을 하면서 굉장히 어렵고 혼란하고 답답한 시기를 겪을 수가 있으세요.
네, 음,
그래서 오월달과 칠월달 사이에 뭔가 그 사인을 했었을 때 동업자 이름과 내 이름이 동시에 이렇게 사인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내용을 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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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히 뭐 확인한다 해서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으니까 천천히 꼼꼼히 확인해 가지고 동업자 이름하고 내 이름이 같이 되었었을 때 신중하게 사인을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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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걸로 인해서 파장이 굉장히 커가지고 어 이게 아 재산상에 이게 이렇게까지 내가 하루아침에 돈이 이렇게 많이 나갈 수 있는 건가?
네, 음,
라고 느낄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시기 때문에 돼지띠가 조금 많이 신경 쓰이고 조심해야 된다고 판단되시고요.
네, 네, 네,
두 번째 띠 같은 경우에는 소띠.
음,
예, 소띠 같은 경우에 아, 이분들 칠십삼 년 소띠가 해당되시는데요.
네,
어, 양력으로 칠월 달에 해당되거든요. 그 다음에 칠월 달에서 이제 팔월 달이니까 칠월 달 후반에서 팔월 달 초에 해당되세요.
네,
몸이 좀 아팠던 부분에 어, 약간 그 우리가 흔히 말해서 암이 걸렸었을 때 전이가 됩니다.
네,
아니면 암이 좀 더 커졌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런 약간 암에 관련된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암이 걸린다, 아니면 기존에 있던 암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같이 다 포함되시는데요.
음, 음, 음,
이때 칠월 말과 팔월 초에 꼼꼼하게 체크를 하신다면은 그래도 어, 미리 넘어갈 수 있을 거라 판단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소띠가 조금 걱정된다라고 판단되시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말띠가 이제 해당되십니다. 말띠. 예, 말띠 같은 경우에는 생사의 기로에 그 시, 오는 시기가 이천이십육 년 양력 십일월 달이에요.
음, 음, 네,
생사의 기로라는 건 뭐냐면, 사고가 예를 들면 내가 버스를 타고 갔는데 만약에 버스의 그 인원이 스무 명인데 뉴스에 뭐라고 말하냐면 열일곱 명이 경상이고 세 명이 중상입니다라고 말하잖아요.
음, 음,
공공 그 해당되는 버스, 버스를 탔었을 때 어, 그게 보이는데 그 장면이 그 경기도에서 서울로 넘어가는 그 광역버스 같은 거 있잖아요. 왜? 거기에 사고에 의해서 십일월 달에 이분의 생사의 기로가 놓이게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경상 쪽이 아니라 중상이 되겠죠.
음, 음,
그래서 날짜를 꼭 얘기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양력으로 십일월 이십팔일 날 이때 버스 타지 마시고 차라리 전철을 타시든가 아니면은 그냥 하루를 그냥, 어, 쉬세요.
음, 음,
차라리.
음.
집에 있으면 넘길 수 있거든요. 말띠분들 십일월 이십팔일 쉬세요. 그러면 몇 살 말띠가 쉬시는 게 나은 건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육십 대.
네.
그냥 육십 대 말띠분들은 그 하루 그냥 쉬시는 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연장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음. 음.
이게 뭐 당연히 돌아가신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생사의 갈림길이라는 거는 심각한 얘기거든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죠.
음.
벼락대감이었습니다.